캠핑은 아빠가 게으르면은 식구들은 정말 힘들어요. 네.
어...
흔히 에이에스가 일 년이 끝이다 라고 알고 계시는데, 어, 전용 이제 에이에스 센터들이 사설로 많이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도 사용하시면서 어, 내가 이런 점은 생각 못했는데 라고 하는 단점이 있을까요, 혹시?
캠박스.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 진짜 삼각별의 간지 뿜뿜 벤츠. 저희가 이 벤츠 캠핑카 실사용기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 저기 이제 차주분이 계세요. 제가 이것저것 한번 물어볼게요. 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와, 확실히 이 데칼도 벤츠의 이 삼각별 어떡하면 좋아, 진짜. 너무 탐난다, 이거. 자, 이쪽은 딱 봐도 수납 공간인 것 같고요. 확실하게 진짜 외관이 깔끔해요. 데칼도 블랙 그리고 레드 그리고 마무리는 벤츠의 삼각별. 네, 이제 외관 살펴봤고요. 실제 이제 사용하시는 차주분 모셔가지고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이런 뭐 자세한 차량의 스펙들보다는 어, 실사용기 위주로 인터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참고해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너무나도 멋진 캠핑카 차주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제가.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요 벤츠 아씨에 칠구공 에스 플러스 모델을 운영하고 있는 카페 닉네임 비니 아빠라고 합니다.
어, 비니 아빠님 방금 이제 이 차량의 이름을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 full name이 너무 길었어요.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네. 어, 제일모빌이라는 빌더 회사에서 요 벤츠 스프린터 오일구 모델을 이렇게 튜닝이라고 그러죠?
네.
이제 캠핑카를 만들었잖아요.
네.
그래서 제일모빌에서 이렇게 네이밍을, 어, 아씨에 칠구공 에스라고 합니다.
아유, 네. 봤을 때는 이게 첫 캠핑카가 왠지 아니실 것 같아요. 굉장히 매니아이실 것 같은데 맞나요?
아, 이게 첫 캠핑카는 아니고요.
네.
제가 이제 카라반, 이제 유럽식 카라반, 그 다음에 미국식 카라반, 그 다음에 미국식 모터홈 거쳐서 이렇게 막 네 대째 이제 기변을 해서 타고 있는 겁니다.
와우. 아, 어, 여러분들 진짜 캠핑카에 프로분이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정말 질문할 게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이것저것 한번 여쭤볼게요.
<laughs>
자, 이거 이제 구매하고 오늘 첫 출정하신 거잖아요.
네네네.
제가 가격이 궁금한데 가격 좀 밝혀주실 수 있나요?
아, <laughs> 어, 일억 중반대 정도 됩니다.
<laughs> 아, 일억 중반. 오, 어, 새 차인가요? 아니면 중고인가요?
아, 요거 일 년 탄 중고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일 년 탄 중고인데 일억 중반.
네.
어, 아무리 프로분이라고 하셔도 많이 알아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알아보셨고 어떻게 하다가 이 차를 구매하셨는지가 궁금한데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아니, 여기 모터홈을 운영하는 유저분들이 모인 카페가 있어요. 어, 한 삼천 명 정도가 하시는데 거기서 이제 굉장히 이 차가 좀 핫한 차였죠. 핫한 차였는데 파시려는 뭐 의향이 있다고 하셔서 그럼 저한테 파셔라.
아,
예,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오게 된 거죠.
어. 아우. 자, 우리 또 캠박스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뭐 캠핑카, 트레일러, 카라반 관심 많으신데 구매를 하신 입장에서 이런 점은 좀 유의를 해라, 이런 거 있을까요?
어, 캠핑카도 하나의 움직이는 집이기 때문에 뭐 고장이 날 수도 있고 뭐 안 좋은 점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만들어서 이제 판매하는 업체가 어느, 얼만큼 신뢰가 있는 업체인가.
아, 신뢰도.
네, 활동하시는 분들의 입소문이 있습니다.
네.
어떻게 에이에스 건에 대해서 처리해 주는가. 그 정도만 유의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 업체와의 신뢰도, 그리고 에이에스.
네, 네.
어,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뭐. 맞아요. 네. 아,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 캠핑카를 이제 중고로 구매하셨잖아요. 보통 캠핑카는 이제 에이에스 기간이 일 년으로 알고 있는데, 어, 어떻게 진행하시나요? 에이에스는?
흔히 에이에스가 일 년이 끝이다 라고 알고 계시는데, 어, 이 파트별로 다릅니다.
아, 파트별로요?
네, 네, 네.
네.
네, 베이스 차는 예를 들면 벤츠면 이거 벤츠, 다임러 벤츠 상용차 에이에스 공간에서 일반 차량 에이에스가 같이 적용이 되고요.
아, 네.
이쪽에 캐빈이라고 그러죠. 캐빈은 외판 다르고 안에 또 내부 부품 다르고 전기 시스템 이렇게 다 달라져 있어요.
아, 네.
그런데 보통 일 년, 이 캐빈 안에 있는 부품은 일 년, 이 외측 뭐 크랙이라든가 뭐 이쪽에 불량이 나면 이 년입니다. 저희 일단 제일모빌 빌더 기준이에요.
네.
그 다음에 냉난방 장치는 이 년입니다. 냉난방 장치도.
이 년, 네.
네, 그게 지난다고 하더라도 출고사에서 유상으로 에이에스가 진행될 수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요즘 우리나라도 이제 캠핑에 대한 인프라가 어느 정도 갖춰졌기 때문에 어디 출고 회사냐를 가리지 않는 어, 전용 이제 에이에스 센터들이 사설로 많이 있습니다.
어, 네. 음.
네.
아, 어, 사설 에이에스 센터가 있다는 건 사실 저희도 몰랐는데, 어, 정말 꿀팁이네요.
네, 그래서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 아, 안에 내부도 너무 궁금한데 기대가 되거든요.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한번 들어가시죠.
아우, 네, 좋습니다. 가시죠. <laughs> 네, 이렇게 내부 들어왔는데, 아, 확실히 진짜 깔끔하고 너무 럭셔리하고 좋은데요. 이게 또 크고 좋은 만큼 또 유지비가 많이 들 것 같거든요.
기름값은 일반 디젤 에스유브이랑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네.
제가 연비 신경 안 쓰고 운전하니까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디젤이니까.
네.
뭐 나머지 보험료 뭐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백만 원 초반부터 뭐 백만 원 후반까지도 나올 수 있는 거고, 그 정도밖에 없잖아요.
아,
차 자체는 새 차니까 고장날 일은 아직 없으니까.
네. 혹시 비니 아빠님, 이거 혹시 주차는 어때요? 뭐 차고지 증명이라던가 그런 거 다 하신 건가요?
아, 이 차는 뭐 본 베이스 차량의 원적을 따라가기 때문에 본 베이스 차량이 승합으로 나와 있습니다. 중형 승합.
네, 네.
특수차가 아니고 뭐 큰 삼십오 톤 이상 화물차가 아니기 때문에 차고지 증명은 필요 없습니다.
아, 아, 그럼 이거 주차는 어떻게 하세요?
그다음에?
아, 제가 운영하는 사업체에 따로 주차장을 마련해 놓아 가지고요.
아, 네.
네, 그쪽에 하고 있습니다.
어, 비니 아빠님 보통 캠핑에 이제 끝이 보통 모터홈이잖아요.
네네.
혹시 장점 같은 거 있으면은 얘기 좀 해주세요.
어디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은 숙소 예약할 필요도 없고 언제든지 떠날 수 있다는 장점이죠.
네.
어차피 하나의 이제 집이잖아요. 모든 게 실려 있으니까.
네, 그렇죠. 네. 혹시 시작부터 이렇게 모터홈을 구매를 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텐트로 시작했었어요.
아, 텐트부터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 올라오신 거군요.
네. 네네. 거의 정석이라면 정석인데 폴딩 트레일러만 딱 넘어서고 그대로 올라온 거죠.
아, 네. 네. 그러면 그 정석대로 밟고 오셨잖아요.
네네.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이제 텐트를 시작했어요. 이제 애가 이제 네 살 때인데 제가 일이 바쁘니까 같이 해줄 시간이 없으니까 텐트라서 사서 나가자 하다가 딱 육 개월 했어요.
네. 음.
오, 이게 물론 그 재미가 있겠지만 이제 설치했다 다시 접을 때 너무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아우, 그럼요. 힘들죠.
예.
네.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알아보다 보니까 카라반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유럽식 카라반을 탔었죠.
네.
유럽식 카라반 넘어가서 사 개월 만에 다니게 되다 보니까 미국식 카라반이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네.
웅장하고 크고. 그래서 미국식 카라반을 탔죠. 하, 네네.
사 개월 만에. 네. <laughs>
바꿨죠. 네, 미국식 카라반을 한 일 년 정도 탔어요.
오.
탔는데 이제 대세라 그러죠. 모터홈이 기동성.
음.
그래서 이제 미국식 모터홈을 바꿨어요.
네.
그것도 딱 일 년 타고 타다 보니까 미국식의 장점과 단점이 같이 존재를 하잖아요, 보통.
네.
그런데 저한테는 좋은 것보다는 단점이 자꾸 부각되더라고요, 미국식에.
어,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었어요?
미국식은 일단은 휘발유입니다.
아, 휘발유.
네. 연비는 거의 뭐 별로 신경은 안 써요. 얼마 차이 안 나요. 정말 왕복 칠백 킬로미터를 갔다 와도 삼만 오천에서 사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음. 음, 네, 네.
이 기준, 이 세그먼트로 봤을 때.
네.
그런데 휘발유다 보니까 아무래도 힘이 저속에서 부족하잖아요.
아, 네.
이게 굉장히 무거운 차거든요. 오 톤이 넘어가는 것들이다 보니까.
음. 네.
그래서 운전이 조금 피곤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 이제 디젤로 넘어오게 된 계기가 됐죠.
음. 네, 네.
유럽식이나 한국식은 디젤로 거의 많이 이제 제조를 하시니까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종착이 이건가요?
큰 건, 큰 것은 타야 되겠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또 모터홈 시장이 예약, 아, 계약을 하고 출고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예, 유럽산 디젤을 수입하려고 해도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떡하지?
네. 네.
오래 기다리긴 싫은데, 근데 이 차주분이 또 어떻게 통화하다가 그럼 저한테 파셔라.
네.
그래서 이걸로 넘어오게 된 거죠.
아, 그럼 오늘 이게 딱 처음 사용해 보셨잖아요.
네, 네.
어때요? 뭐 장점이나 단점 있으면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예전에 타던 유럽식 카라반이랑 그 뭐 시스템은 같은 거니까 뭐 이전 미국식 대비하면은 일단은 개방성이 좋아요.
네. 아, 네.
예, 이렇게, 예, 창들이 이렇게 하나잖아요.
좋아 보여요. 네.
스카이 창도 있고 회계창도 있는데 미국식은 조금 답답합니다.
네, 네.
예, 답답해요.
음.
창들이 작죠.
네.
작고 많이 없어요.
네.
물을 사용하는 시스템이라 그러죠. 온수 시스템이 이게 좀 더 한국 사람한테 맞죠, 이 시스템이.
네, 네. 아, 네.
미국식은 어, 이렇게 온수통이 있습니다. 가스 온수통인데 거기에 이십 리터만 딱 데워 갖고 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조금만 한 사람 샤워하고 나오면은 조금 기다려줘야 돼요.
음. 음, 네. 음.
근데 얘는 이제 그 제일모빌에서 쓰는 맥스히터라고 하죠. 무한 온수가 가능한 거니까 온수 시스템이 아마 애들 키우는 집에서는 최고의 장점이 있을 거예요.
음. 아유, 그럼요. 네.
네.
그럼 만족도가 높으세요? 오늘 사용해보니까 어때요?
뭐 제가 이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도 사용하시면서 어, 내가 이런 점은 생각 못했는데 라고 하는 단점이 있을까요, 혹시?
폭이, 실내 폭이 십 센티미터 이상 자-, 이제 좁아요.
아, 좁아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폭에서 오는 조금 답답함은 있어요. 네.
아,
그리고 출입문이 이제 미국식에 비해서 또 좁아요. 별거 아닐 것 같은데 오르내리기가 조금 제가 덩치도 있고 하니까 조금 걸리적거린다고 해야 되나?
네. 음.
그거 말고는 아직까지는 뭐 단점은 못 찾아봤어요.
아, 어, 그리고 보니까 여기가 이제 화장실 같은데 고정식 변기 쓰시죠?
네네네. 네네네.
그 나중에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그 이제 캠핑 끝나고 이제 복귀하면은 예전에 미국식 탈 때는 똥통이라 그러잖아요.
네.
걔가 백오십 리터였는데 얘는 십팔 리터밖에 안 돼요.
네, 네. 네.
조금 차이점은 있는데 역한 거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약품만 잘 써가지고 매뉴얼대로 잘 지켜주면은 그냥 꾸정물이 내려가는데, 예, 그 이제 아쿠아캠이나 포타팩이라는 약품이 있어요.
음, 다 분해가 돼서, 네. 네.
그 용액 냄새밖에 안 나요.
근데 진짜 이래나 저래나 캠핑을 하려면은 조금 부지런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런데 이게 일이라 생각하지 않고 좋아서 하는 거니까 자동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죠.
음.
캠핑은 아빠가 게으르면은 식구들은 정말 힘들어요. 네.
어, 자, 어, 비니 아빠님 오늘 이제 슬슬 마무리 할 건데요. 어, 이제 이틀 사용하셨지만 그래도 평점을 매기신다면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 정도?
원래는 사계절을 다 겪어봐야 되는데 한 별 네 개 정도?
네. 네 개.
네.
어, 어, 그리고 캠박스 시청자시죠?
네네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캠박스 시청자분들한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번 해주세요.
정보는 캠박스에서 얻고요. 이제 실제적인 경험담이나 이런 거는 기존에 하시던 유저분들이 모여있는 카페가 있습니다. 그런 쪽으로 가시면은 세세하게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캠박스의 가유리와 아유, 감사합니다.
네, 비니 아빠였습니다. 네.
안녕. <laughs>